새벽 5시 서울 변두리의 낡은 노인정. 68세 박영자는 구석구석을 꼼꼼하게 청소하며 하루를 시작한다. 소박한 검정 치마에 낡은 카디건을 걸친 그녀의 모습은 평범한 동네 할머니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노인정 회장으로서 그녀는 지역 어르신들의 신망을 받는 모범적인 존재다. 하지만 이것은 그녀 인생의 절반에 불과했다. 밤 10시 강남의 고급 룸살롱 로얄클럽. 화려한 시킨 드레스를 입고 완벽한 메이크업을 한 여인이 등장한다. 바로 영자다. 이곳에서 그녀는 마담 로즈라는 이름으로 불린다. 20년간 이어온 그녀의 이중생활이다. 젊은 종업원들조차 그녀의 카리스마와 수완에 감탄한다. 특히 재벌가와 정치인들을 상대하는 그녀만의 노하우는 이미 전설이 되어 있다. 영자의 반지하 단칸방. 그녀의 유일한 혈육인 손자 8세 민우는 할머니가 야간에 호텔에서 일한다고만 알고 있다. 민우의 엄마는 5년 전 가출한 후 소식이 끊겼고 아빠의 존재는 애초에 알 수 없는 미스터리였다. 영자는 손자를 키우기 위해 이중생활을 시작했고 지금도 계속하고 있다. 어느 날 밤 로얄클럽에 특별한 손님이 찾아온다. 30년 전 영자를 버리고 떠난 전 남편 강대식이었다. 당시 사업 실패로 야반도주했던 그는 이제 중견기업의 회장이 되어 돌아왔다. 영자는 순간 얼어붙지만 마담 로즈로서의 완벽한 서비스를 이어간다. 세월의 흔적 덕분에 대식은 영자를 알아보지 못한다. 대식의 방문이 잦아지면서 충격적인 사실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한다. 그와 함께 오는 단골 접대부 35세 서연이 바로 영자의 가출한 딸이었던 것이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그 뒤에 있었다. 서연이 임신한 아이의 아버지가 바로 대식이라는 사실이 밝혀진 것이다. 영자의 세계가 흔들리기 시작한다. 전 남편이 자신의 딸과 관계를 맺었고 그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바로 자신이 키우고 있는 민우라는 충격적인 진실에 그녀의 마음은 산산조각 난다. 더구나 이 모든 사실을 서연도 대식도 모르고 있다는 점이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든다. 노인정에서의 평화로운 일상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다. 대식의 회사가 재개발 사업의 시행사로 선정되면서 노인정이 있는 지역이 첫 번째 정비구역으로 지정된 것이다. 영자는 노인정 회장으로서 주민들의 권리를 지켜야 하는 동시에 마담 로즈로서 대식의 비즈니스를 도와야 하는 이중고에 시달린다. 서연은 점점 더 자주 로얄클럽을 찾아온다. 임신 사실을 대식에게 알리고 싶어하는 그녀를 영자는 필사적으로 막으려 한다.
이 과정에서 서연은 영자에게 이상한 친밀감을 느끼기 시작한다. 마치 오래전 잃어버린 모성을 그녀에게서 찾은 듯한 감정이었다. 민우는 할머니의 변화를 민감하게 감지한다. 늘 밝고 다정하던 할머니가 어두운 표정으로 멍하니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 특히 텔레비전에서 재개발 뉴스가 나올 때면 할머니가 심하게 동요하는 모습을 보인다. 민우는 자신만의 방법으로 할머니를 걱정하기 시작한다. 로얄클럽의 다른 종업원들도 마담 로즈의 이상 변화를 감지한다. 완벽주의자로 유명한 그녀가 실수를 하기 시작했고 가끔은 손님 앞에서 멍하니 있다가 호출을 받기도 한다. 특히 대식이 오는 날이면 그녀의 안색이 창백해지는 것을 모두가 눈치챈다. 이제 영자의 이중생활은 깨어질 위기에 처한다. 노인정 회장으로서의 삶과 마담 로즈로서의 삶이 서서히 충돌하기 시작하고 과거의 비밀들은 점점 더 큰 파도가 되어 그녀를 덮치려 한다. 영자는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모든 것을 밝힐 것인가, 아니면 영원히 침묵할 것인가. 재개발 사업이 본격화되면서 영자의 이중생활은 더욱 복잡해진다. 낮에는 노인정 회장으로서 주민들과 함께 재개발 반대 시위를 주도하고 밤에는 마담 로즈로서 대식의 사업 파트너들을 접대해야 하는 상황이 계속된다. 특히 대식이 재개발 사업 성공을 자신의 회사 상장을 위한 핵심 실적으로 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영자의 고민은 더욱 깊어진다. 서연은 점점 더 불안정해진다. 임신 사실을 숨기는 것이 힘들어질 뿐만 아니라 대식이 자신을 점점 더 멀리하는 것을 느끼기 때문이다. 그녀는 술에 의존하기 시작하고 이를 걱정한 영자는 자신도 모르게 모성애를 드러내기 시작한다. 서연은 이런 영자에게 더욱 의지하게 된다. 민우의 학교에서 부모 참관 수업이 있던 날, 영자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한다. 대식이 잠재적 투자자들에게 학교 부지를 보여주고 있었던 것이다. 알고 보니 학교마저 재개발 구역에 포함되어 있었다. 영자는 손자의 미래마저 위협하는 대식의 모습에 깊은 분노를 느낀다. 로얄클럽에서는 새로운 문제가 발생한다. 대식의 경쟁사 회장이 단골 손님으로 등장하기 시작한 것이다. 그는 영자에게 재개발 사업과 관련된 내부 정보를 요구한다. 거절하면 그녀의 이중생활을 폭로하겠다고 협박한다. 영자는 처음으로 자신의 비밀이 위험에 처했음을 실감한다. 서연의 임신 사실은 결국 로얄클럽 내부에서 소문이 나기 시작한다. 대식은 이 소문을 듣고 극도로 불안해한다. 만약 이 사실이 알려진다면 그의 회사 상장은 물거품이 될 것이다. 그는 서연을 해외로 보내려 하고 이를 알게 된 영자는 극심한 갈등에 빠진다. 노인정 회원들 사이에서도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한다. 영자가 밤마다 강남의 유흥가를 드나든다는 것이다. 처음에는 무시되던 소문이 점점 구체화되면서 회원들의 시선이 달라지기 시작한다. 평소 영자를 시기하던 부회장이 이 소문을 적극적으로 퍼뜨린다.
민우는 할머니를 걱정한 나머지 몰래 그녀의 뒤를 따라가기로 한다. 늦은 밤 골목길에서 화려하게 차려입은 할머니의 모습을 본 민우는 혼란스러워한다. 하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날 밤 로얄클럽 앞에서 본 서연의 모습이었다. 어딘가 낯익은 그녀의 얼굴이 민우의 뇌리에 깊이 박힌다. 대식은 서연을 설득하기 위해 영자를 이용하기로 한다. 마담 로즈의 영향력을 알기에 그녀에게 서연을 설득해달라고 부탁한다. 거액의 돈을 제시하면서까지. 영자는 이 제안 앞에서 처음으로 감정적으로 동요한다. 딸을 위해서라도 이 제안을 받아들여야 하는지 고민한다. 서연은 결국 자신의 과거를 영자에게 털어놓는다. 어머니가 자신을 버린 것이 아니라 자신이 어머니를 떠났다는 것. 그리고 그 이유가 아버지를 찾기 위해서였다는 충격적인 고백. 영자는 딸의 고백을 들으며 참을 수 없는 죄책감에 시달린다. 노인정 부회장은 영자의 약점을 잡기 위해 사설 탐정을 고용한다. 탐정은 영자의 이중생활을 증명할 결정적인 사진을 찍는 데 성공한다. 부회장은 이 사진으로 영자를 협박하여 회장 자리를 넘겨받으려 한다. 재개발 사업의 보상금 분배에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다. 민우는 우연히 서연의 사진이 담긴 할머니의 오래된 앨범을 발견한다. 그 속에는 어린 시절 서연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민우는 직감적으로 서연이 자신과 특별한 관계가 있음을 느낀다. 하지만 이 사실을 할머니에게 말하지 못하고 혼자 고민하기 시작한다. 대식의 회사는 상장을 위한 실사 작업에 들어간다. 이 과정에서 과거 비리 내용들이 하나둘 발견되기 시작한다. 당시 영자를 버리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진짜 이유들이 밝혀질 위기에 처한 것이다. 대식은 더욱 초조해지고 이는 서연을 대하는 태도에도 영향을 미친다. 로얄클럽의 단골들 사이에서는 마담 로즈가 은퇴를 준비한다는 소문이 돈다. 영자의 불안정한 모습을 눈치챈 손님들이 먼저 감지한 것이다. 이 소문은 곧 클럽의 매출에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고 클럽 주인은 영자를 점점 더 압박하기 시작한다. 서연의 건강이 급격히 나빠진다. 스트레스와 음주로 인한 임신 중독증 증세다. 영자는 딸의 건강을 걱정하면서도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없는 상황에 괴로워한다. 결국 그녀는 서연을 자신의 집으로 데려오기로 결심한다. 이는 그녀의 이중생활이 밝혀질 수 있는 위험한 선택이었다. 영자의 집에서 서연과 민우의 동거가 시작되면서 예상치 못한 변화가 일어난다. 서연은 임신 중독증 치료를 받으며 집에서 쉬는 동안 자연스럽게 민우의 숙제를 봐주고 밥을 챙기기 시작한다. 영자는 이런 모습을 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인다.
모성을 되찾아가는 딸의 모습이 기쁘면서도 이 행복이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지 두렵기 때문이다. 대식의 회사는 재개발 사업 추진을 위해 주민들을 회유하기 시작한다. 특히 노인정 회원들에게 파격적인 보상을 제안하며 영자의 입지를 좁히려 한다. 이 과정에서 대식은 자주 노인정을 방문하게 되고 그때마다 영자는 가까스로 그를 피해 다닌다. 하지만 우연히 마주친 순간들에서 대식은 왠지 모를 익숙함을 느낀다. 로얄클럽의 경쟁업소가 영자의 정체를 캐내려 한다는 소식이 들려온다. 이들은 마담 로즈의 과거를 파헤치면서 그녀의 약점을 찾아내려 하고 있었다. 영자는 자신의 과거 행적을 지우기 위해 고군분투하지만 30년 전 신문에 실린 그녀의 젊은 시절 사진이 발견될 위기에 처한다. 민우의 학교에서는 재개발로 인한 전학 문제가 대두된다. 학부모 회의에서 이 문제가 논의되던 중 서연이 갑자기 민우의 보호자로 참석한다. 그녀는 처음으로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자처한 것이다. 이 소식을 들은 영자는 기뻐하면서도 이런 상황이 대식에게 알려질까 두려워한다. 노인정 부회장은 영자의 비밀을 더 파고들수록 예상치 못한 사실들을 발견한다. 30년 전 실종된 여성과 영자의 관계 그리고 대식과의 연관성까지. 부회장은 이 정보들을 이용해 더 큰 협박을 계획하지만 동시에 자신도 위험한 비밀에 발을 들여놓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 서연의 임신 사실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한다. 특히 로얄클럽의 단골들 사이에서 이 소문이 퍼지면서 대식의 입지가 위태로워진다. 회사 상장을 앞둔 시점에서 이러한 스캔들은 치명적이다. 대식은 점점 더 초조해지고 서연을 찾는데 더욱 집착하기 시작한다. 영자의 건강이 급격히 나빠진다. 이중생활의 스트레스와 과로가 겹치면서 그녀는 실신과 불면에 시달린다. 서연은 영자의 이런 모습을 보며 자신 때문이라는 죄책감에 빠진다. 그녀는 영자에게 자신이 떠나겠다고 말하지만 영자는 이를 완강히 거부한다. 대식의 사설 탐정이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한다. 바로 영자가 30년 전 찍은 가족사진이다. 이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영자, 대식, 그리고 어린 서연이 함께 찍혀 있다. 탐정은 이 사진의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채 대식에게 보고하려 한다. 민우는 우연히 서연의 일기장을 발견한다. 그 안에는 자신의 친할머니를 찾아다닌 기록들이 적혀 있다. 특히 마지막 페이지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다. 자신이 임신한 아이의 아버지가 자신의 친부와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된 순간의 절망감이 담겨 있었다. 영자는 마지막 결단을 내리기로 한다. 그녀는 오래된 금고에서 30년 전 대식의 비리 증거들을 꺼내든다. 당시 그가 도망간 진짜 이유가 담긴 서류들이다. 이것들을 공개하면 대식의 현재 사업은 물론 그의 인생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
영자는 이 증거들을 어떻게 사용할지 고민하기 시작한다. 모든 것이 한순간에 폭발한다. 서연의 임신 중독증이 악화되어 응급실에 실려가고 같은 시각 노인정 부회장이 영자의 이중생활 증거를 들고 기자회견을 연다. 평범한 노인정 회장이 유흥업소 마담이라는 충격적인 뉴스가 전해지고 재개발 지역 주민들은 술렁이기 시작한다. 대식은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영자의 정체를 알아본다. 30년 전 자신이 버리고 간 아내가 마담 로즈였다는 사실에 그는 충격에 빠진다. 더욱 끔찍한 것은 서연이 자신의 딸이며 그녀의 뱃속의 아이가 자신의 아이라는 사실이다. 대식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만다. 영자는 더 이상 숨길 것이 없다고 판단하고 모든 것을 밝히기 시작한다. 30년 전 대식이 회사 자금을 횡령하고 도망간 후 자신이 어떻게 딸을 키웠는지 그리고 왜 이중생활을 시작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털어놓는다. 서연은 어머니의 고백을 듣고 오열하고 민우는 할머니를 꼭 껴안는다. 기자들이 병원으로 몰려들고 경찰도 출동한다. 대식의 과거 비리가 도마 위에 오르고 재개발 사업의 비리 의혹까지 제기된다. 대식의 회사 주가는 급락하고 상장 계획은 무기한 연기된다. 노인정 부회장은 이 상황을 이용해 보상금을 더 받아내려 하지만 오히려 공범 혐의로 수사선상에 오른다. 서연의 상태는 점점 악화되고 의사는 응급 제왕절개를 결정한다. 수술실 앞에서 영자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든다. 30년 전 대식의 비리 증거들이다. 그녀는 대식에게 선택을 강요한다. 모든 것을 바로잡고 새로운 시작을 하든지 아니면 모든 것을 잃든지. 민우는 처음으로 자신의 진짜 정체를 알게 된다. 서연이 자신의 어머니이며 대식이 자신의 친할아버지라는 사실에 혼란스러워한다. 하지만 그는 영자에게 달려가 안긴다. 할머니는 여전히 자신의 할머니이며 그것은 변함없는 진실이라고 말한다. 수술실의 붉은 등이 초록색으로 바뀌는 순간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알리는 울음소리가 병원 복도에 울려 퍼진다. 그 순간만큼은 모든 갈등과 비밀이 잠시 멈춘 것 같았다. 영자는 손자의 손을 잡고 새로 태어난 증손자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린다. 서연의 출산 이후 사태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된다. 대식은 영자가 가진 증거들 앞에서 완전히 항복하고 자신의 모든 잘못을 인정하기로 한다. 그는 기자회견을 열어 30년 전의 횡령 사실부터 현재의 재개발 비리까지 모든 것을 고백한다. 이 고백은 재계에 큰 파장을 일으킨다. 검찰이 수사에 착수하고 대식의 회사는 급격히 흔들린다. 재개발 사업은 전면 중단되고 노인정을 포함한 지역 주민들의 권리가 재검토되기 시작한다. 노인정 부회장은 대식과의 유착 관계가 드러나면서 구속된다. 영자의 이중생활을 폭로하려 했던 그의 시도는 오히려 자신의 범죄를 드러내는 계기가 된다. 로얄클럽은 폐업을 결정한다.
이 과정에서 많은 종업원들이 영자를 지지한다. 그들은 마담 로즈가 단순한 유흥업소 종사자가 아닌 자신들의 인생 멘토였다고 증언한다. 특히 그녀가 얼마나 많은 여성들의 자립을 도왔는지 그리고 그들의 자녀 교육을 위해 얼마나 많은 도움을 주었는지가 알려진다. 서연은 병원에서 회복하는 동안 어머니의 인생을 다시 보게 된다. 그동안 원망했던 마음이 이해와 존경으로 바뀌어간다. 특히 영자가 민우를 키우면서 보여준 헌신이 자신이 받지 못했던 모성애를 대신 실현한 것임을 깨닫는다. 서연은 이제 자신도 좋은 어머니가 되기로 다짐한다. 민우는 놀라운 성숙함을 보여준다. 그는 서연을 엄마라고 부르기 시작하고 대식을 할아버지로 받아들인다. 하지만 여전히 영자를 가장 신뢰하고 의지한다. 이런 민우의 모습은 가족 모두의 마음을 치유하는 계기가 된다. 대식은 구속을 앞두고 영자에게 마지막 고백을 한다. 30년 전 도망간 것은 단순한 비리 때문만이 아니었다. 당시 영자의 헌신적인 사랑이 부담스러웠고 자신은 그런 사랑을 감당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다는 것이다. 영자는 이 고백을 듣고 처음으로 진심 어린 용서를 하게 된다. 언론은 이 가족의 이야기를 현대판 막장 드라마가 아닌 용서와 화해의 드라마로 다루기 시작한다. 특히 영자의 이중생활이 단순한 기만이 아닌 가족을 지키기 위한 필사적인 선택이었다는 점이 부각된다. 많은 시청자들이 그녀의 삶에 공감하고 지지를 보낸다. 마지막으로 영자는 노인정 회원들 앞에 선다. 그녀는 더 이상 숨기지 않고 자신의 모든 것을 털어놓는다. 회원들은 처음에는 충격을 받지만 점차 그녀의 진정성을 이해하기 시작한다. 오히려 그동안 보여준 헌신과 봉사가 더욱 값진 것이었음을 깨닫는다. 1년 후 노인정은 복합문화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난다. 재개발은 주민참여형 도시재생사업으로 방향이 바뀌었고 영자는 이 과정에서 주민대표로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녀의 이중생활 경험은 오히려 다양한 계층의 요구를 이해하고 조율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서연은 미혼모 지원센터를 설립한다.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힘든 상황에 처한 여성들을 돕는 일에 헌신하기로 한 것이다. 영자는 딸의 결정을 적극 지지하며 로얄클럽 시절 인맥을 활용해 센터 운영에 도움을 준다. 특히 전직 클럽 종업원들이 자원봉사자로 참여하면서 센터는 독특한 형태의 여성연대를 만들어낸다. 대식은 2년형을 선고받고 수감된다. 하지만 그는 수감 생활 중에도 가족과의 관계를 이어간다. 특히 손자 민우와 증손자의 면회를 기다리는 것이 그의 유일한 낙이 된다. 그는 처음으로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닫고 출소 후에 새로운 삶을 준비한다.
민우는 놀라운 속도로 성장한다. 이제는 서연을 자연스럽게 엄마라고 부르고 동생을 살뜰히 챙기는 모범적인 형이 된다. 학교에서도 자신의 특별한 가족사를 당당하게 이야기하며 오히려 이를 통해 다양한 가족의 형태를 이해하는 계기를 만든다. 영자는 더 이상 이중생활을 하지 않지만 그녀의 두 가지 정체성은 새로운 방식으로 융합된다. 노인정 회장으로서의 봉사정신과 마담 로즈로서의 카리스마를 모두 간직한 채 지역사회의 중요한 조력자로 자리매김한다. 특히 그녀의 경험담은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전한다. 로얄클럽 자리에는 여성직업교육센터가 들어선다. 영자와 서연이 함께 운영하는 이곳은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여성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한다. 이는 과거 영자가 마담 로즈로서 꿈꾸었던 이상을 새로운 방식으로 실현하는 것이기도 하다. 대식이 출소하는 날 가족들은 새로운 시작을 맞이한다. 그는 자신의 모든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고 아내와 딸 그리고 손주들과 함께 평범한 삶을 살기로 한다. 비록 화려했던 과거는 없지만 이제는 진정한 가족의 행복을 알게 된 것이다. 마지막으로 영자는 자신의 이야기를 책으로 출간한다. 할머니의 이중생활이라는 제목의 이 책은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는다. 특히 가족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수많은 어머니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전하는 이야기가 된다. 봄이 오고 노인정 앞 공원에는 새로 심은 벚나무가 꽃을 피운다. 영자는 이제 손자와 증손자의 손을 잡고 이 길을 걸으며 자신의 인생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깨닫는다. 그녀의 이중생활은 끝났지만 그 시간이 있었기에 지금의 행복이 가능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구독과 좋아요, 기분 좋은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